야, 야. 대박. 대. 대박. 괜찮아. 주태는 대박. 두태야 누나 왜 안 좋아? 너 왜 안 좋아? 왜 누나 안 좋아? 누나 왜 안 좋은데? 아빠.
응.
왜 누나가 안 좋아요?
누나가 왜 안 좋아요? 도하 누나 좋아해요.
좋아, 안 좋아해요.
아니야, 좋아해. 아직 도하는 그런 거 잘 몰라.
좋아, 좋아, 엄마 좋아하는데.
표현. 도하를 재밌게 해봐.
음, 재밌게.
도하한테. 어, 재밌게. 도하한테.
재밌게 해.
도하.
앙냥냥냥.
해봐.
뭐냐?
<laughs>
음, 가. 아, 이거요, 이거 방. 에미와 방 크램피 안전해요 바다왕 공기.
혜인 이거 봐봐, 이거.
안녕하세요, 아니야.
봐봐. 짠! 짠!
응, 안녕하세요.
짠! 짠!
가 이쪽으로,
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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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!
이쪽으로,
짠! 짠! 짠!
이쪽으로 가봐봐.
서연아. 짠!
너희 안 들어가요, 누나.
엄마도 옆에 누워야 되겠다. 랄랄랄랄라. 랄랄랄랄랄라. 봐봐. 아버지, 아버지, 아버지. 오. 음.
그냥 있다.
호텔 하나 더
그냥 다 그냥 있다.
하나, 둘, 셋, 넷. 엄마, 하나가 더 있어요.
엄마, 하나 더 있다.
오, 타이니 샤이니 톰.
아니, 전.
음.
또 있어요. 아이고.
아이고.
눌렀다.
음, 우리 그럼 이번에는 식사해 갈까? 시,
시작.
날마다
우리에게
양식.
글 주시는
끝이 있는 은혜야 오신 하나님 합하였습니다.
은혜로우신 감사합니다. 아멘.
아멘.
하나님,
하나님,
뭐라고, 뭐, 뭐, 뭐 고맙다고 할 거야?
어, 고맙습니다.
어, 고맙습니다. 아멘.
아멘.
<laughs> 엎드려 뻗쳐. <laughs>
앞에 있다.
나. 저기 뭐야, 도아야. 빨간 불 있지? 저기, 오, 저거 빨간 불. 아빠가 도아랑 엄마랑 찍는 거야. 오, 도대체 뭔지 모르겠어요. 음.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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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 음. 음. 음.
응? 어?
음.
안 보여. 안 보여요. 안 보여. 안 보여. 안 보여.
안 보여? 이렇게 해야지 보여?
네.
아유, 알았어요. 어, 보여요?
네.
서현이 안녕. 서현이 안녕.
응, 긴장해야지.
김치, 김치. 세훈 서현이 안녕.
산이 이렇게 찍어봐라.
아, 서현이 안녕. 아유, 엄마 비계다. <laughs> 아, 엄마 비계다. <laughs> 엄마 옆으로. 뒤뚱 물놀이.
비약, 비약, 홍아이.
<laughs>
매, 매, 홍아이.
송아지 따닥 따닥 사냥 뒤뚱뒤뚱
곱게, 곱게, 곱게 가다. 우유유유유유유. 투야, 우유유유유.
꼭
아이, 고기야. 아이, 잘했다.
<laughs> 아빠도 일로 오세요. 아빠도 일로 오세요.
아빠도 일어나세요.
이건 어떻게 하고?
아빠야, 해요.
아빠 일로 오세요. 서연이 의자에다 <laughs> 올려봐요.